상속재산 중 예금, 주식, 상속자 연락 불가 시 관리 방법은 상속자가 연락 불가한 상황에서 예금이나 주식과 같은 금융자산을 관리하려면 우선 법원에 상속재산 관리인 선임 신청을 해야 하며 관리인은 상속재산의 안전한 보관과 처분을 책임집니다. 은행 계좌나 증권 계좌의 경우 관리인 선임 전까지 접근이 제한되므로 사적 처분은 법적 효력이 없고 무단 인출 시 분쟁의 소지가 큽니다. 관리인 선임 과정에서는 상속관계 증명서류, 금융자료, 부채 현황 등을 철저히 준비해야 하며 관리인의 권한 범위와 책임을 명확히 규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상속재산의 가치 변동에 따른 투자 매각 전략도 관리인이 법원의 승인 아래 진행할 수 있으며 상속자 간 향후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 모든 관리 처분 내역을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경험 있는 법률 조력 없이는 서류 작성, 관리인 선임 절차, 금융기관 대응 등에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전문 변호사의 체계적 조력이 결과와 리스크 관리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